서핑 경력은 칠 년 정도 됐어요.
아, 칠 년.
오, 와, 칠 년.
못 하시는 것 같던데?
오, 기가 막혔다.
어허. 자,
거의 약간 이제 약간 자린고비 스타일로 굴비 하나 보고 밥 한 술 먹고 바다 보고 서핑 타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여기는 바로 서핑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세인트 그 place, 네, 성지, 대한민국 서핑의 성지 양양, 네, 죽도.
그게 뭐야? 그렇지. 양양에 왔습니다. 와.
정말 이곳 죽도에 정말 죽도로 오고 싶. 저희가 사실 이제 MLB 그 네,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을 또 보러 가기로 했는데 어, 서울에서 여기 몇 킬로지?
그렇지. 원래 미국 가기로 했지. 여기 한 이백 킬로미터 될걸?
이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가까워진 것 같아.
좀 해왔네.
어.
응. 어.
아무튼 저희가 또 공약을 내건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아, 야, 그거 언제 다 채워? 너 그거 못 채우겠다, 솔직히.
그러니까 아, 이게 한 명. <laughs>
<laughs> 그래, 우리 또 벌칙을 해야지.
아, 그지. 우리는 또 그 미션에 있어서 벌칙을 또 빼놓을 수가 없지.
그치. 또 바닷가에 왔으니까 바닷가에 맞는 벌칙.
어.
지는 사람이 서핑하러 들어가기.
그치, 그치. 어. 아, 갔다가
패들만 해서 이렇게 오기. 왜냐면 저 라인업까지 패들해서 가지를 못하면 서핑 자체가 안 돼.
아, 패, 패들 이 헤엄치는 거?
어. 어.
정작 중요한 그 파도는 안 타고 그냥 패들로 돌아오고.
파도 못 타, 파도 못 타.
파도 못 타?
파도 타면 반칙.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오늘 벌칙은 패들하기. 자, 그러면 여기 양양에 왜 왔는지 아시겠죠?
음, 아하. 오늘 솔루션을 받으실 분들은 바로 저쪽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섭외를 해야 되잖아.
음, 음. 어.
근데 또 양양은 나의 제이의 고향 아닙니까?
아, 또.
여기는 또 아는 사람 천지다.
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살짝 섭외를 해놨거든. 저 앉아서 멋있게 기다리고 있지.
아, 이 다 각본이 있구나.
저 보이지? 어, 근데 아닌 척 하면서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
그래.
가보지.
음.
처음 보는 사람처럼 인사해야 돼.
어.
알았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혹시 지금 서핑을 하고 나오신 건가요?
방금 타고 나왔어요.
아.
아, 그럼 혹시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서핑 경력은 칠 년 정도 됐어요.
오, 와, 칠 년.
아, 칠 년.
네, 칠...
근데 제가 아까 잠깐 봤는데 못 하시는 것 같던데?
네.
그냥 패들해서 나오시는 것 같던데.
아니에요, 잘 타요. 잠깐 쉬려고.
<laughs> 우리 장난쳤어. 우리 서핑 선생님이고 라이트하우스 사장님이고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우리가 내가 미리 섭외를 해놨어.
아, 네네. 아. 아. 아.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트를 입고 계신데 평소 스타일은 혹시 어떻게 입으세요, 옷을?
평소 스타일은 보통 반바지에 반팔에 모자를 즐겨 쓰죠. 네.
어, 모자를 즐겨 쓰시고.
네.
혹시 그러면 서핑을 하고 나와서 수트를 입은 채로도 모자를 착용하는 일이 많나요?
착용하는 일이 강습을 할 때 많이 해요. 탈 때는 괜찮은데 강습할 때는 이제 햇빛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가급적 모자를 착용하려고 노력을 하죠.
네네. 아,
뭔가 모자를 쓰고 들어가면은 뭔가 들어가서도 뭔가 햇빛을 또 차단해주고 뭔가 이런 헝클어진 머리를 조금 이렇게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그 머리가 긴 사람들이 서핑할 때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네네네. 아, 이게 막 이렇게 미역처럼 막 이렇게 되니까.
네.
음.
모자를 써서 얼, 얼굴에 고정만 할 수 있으면 서핑할 때 도움이 되기도 해요.
네네.
네.
아,
내가 미리 골라놨지, 나는. 딱 보니까 이게 형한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너무 유리한 거 아닌가 이거?
빨리 골라봐.
나는 난 감성으로 골랐다. 사장님의 감성과 가슴을 자극할 그런 스토리가 이제 떠오르는 모자입니다.
난 일단 형이 강습할 때 햇빛 계속 가리고 해야 되니까 모자를 어쩔 수 없이 좀 필수템으로 써야 되는데, 아무래도 바다에 들어가니까 조금 이 메쉬 소재로 된 스냅백이 좀 활용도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니까 충분히 많이 쓰실 것 같아서 이거를 골랐지, 나는.
음, 음, 어, 어,
아, 역시 강사님 느낌이 물씬 나는.
음,
내 취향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역시.
음. 지금부터 이제 가슴 아픈 얘기가, 요즘 지구가 어떻죠? 지구가 망가지고 지구가 아파요. 그래서 recycle 소재로 만든 이 페트병 세 개로 만든 그런 모자고요. 또 서핑은 자연과 하나 되는 그런 운동이라고 하셨는데 바다 recycle.
페트병 세 개로 모자 하나를 만든다고요?
네, 세 개로 만든 겁니다.
그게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뉴에라에선 가능합니다. 최고예요. 이야.
어? 나쁘지 않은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어, 예, 너무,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네.
그리고 모자와 수트를 연결할 수 있는 이 액세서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나름 준비를 좀 했다니?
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준비했지.
어허.
짜란. 나와서 바지에 걸 수 있는 바로 너와 나의 연결 고리.
어쩌죠?
역시 진.
벌써 연결을 해버렸는데요.
어? 아, 떼야지, 떼야지.
선택의 시간입니다.
시간.
당신의 모자에게 투표해주세요.
제발. 이 모자입니다.
아!
<laughs> 어, 근데 가볍고 좋네요.
이것도 이제 가벼운 거로는 이제 둘째가라면 또 이제 서러운 장난 아닙니다.
어.
어쨌든 둘째.
아, 둘째.
네.
두 분이 죽이 참 잘 맞으세요.
<laughs> 저기 왁스칠 하고 계시는 분이 좀 눈에 들어오고. 어, 뭔가 어.
아, 여분, 저분, 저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멀리서 보고 찰랑찰랑한 머리와 멋진 거 딱 이렇게 하시면은
왁스 칠하시는 모습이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대학생이자 서핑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아림입니다.
아,
강사님의 선택이 벌칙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한 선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여담인데요. 제가 지금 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여담인데 얘는 여기 잘 안 와요?
아, 아림님께 어울릴 만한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강사님, 그 서퍼들이 쓰는 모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물에 들어가니까 조금 가벼운 거?
네, 가벼운 거.
좀 이렇게 공기도 통하고 물도 통하고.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이건 뭐죠?
아, 이것은 이제 몬스터볼이라고 할 수 있죠. 나와라!
야, 오, 아니네?
얍! 오호!
오!
아, 버킷이구나.
이, 네, bucket hat입니다. 이 모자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이제 솔로텍스 소재입니다. 솔로텍스는 이제 구김이 적고 또 생활 방수가 가능한 또 이제 아주 그 가벼운 소재예요. 쓴 듯 안 쓴 듯.
아,
하지만 햇빛들은 이 사방팔방으로 다 또 이렇게 방금 보셨듯이 이렇게 packable, pack과 able의 합성어죠.
Packable이 뭐야?
이제 뭐 보관이 굉장히 좋다.
어,
어, 맞나요?
아, 보관이 좋다.
아, 오케이. 어? 이럴 수가.
어, 이상하다. 잘 어울린다.
어, 진짜 잘 어울린다.
<laughs> 아이씨.
어, 이렇게.
제가 고른 거는 살짝 이렇게 키치한, 마찬가지로 가벼운 소재를 선택했고요.
음.
이게 통풍이 잘 되는 아주 가벼운, 쓴 듯 안 쓴 듯 하지만 스타일리시한, 스냅은 아니지만 찍찍이로, 찍찍이를 뭐라고 하지?
오, 오호. 찍찍이를 이제 찍찍이라고 하죠.
그리고 얘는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항균 효과.
그 원리가 어떻게 돼요?
그건 오, 아, 괜찮네.
어, 이것도, 어, 어, 이거, 어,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시네.
아, 살짝 걱정했는데.
저희 두 손에 걸려있는 모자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림 강사님의 선택은? 와!
에이씨.
바다에서 이거 쓰고 있을게요.
그럼 제가 가서 이씨, 너지 너지. 어, 어, 야, 저분 저분 저기 몸 풀고 계신 분.
어, 아, 근데, 어. 괜찮으시면 잠깐 인터뷰 좀 요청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양양 인구해변에서 서핑 강사를 하고 있는 김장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김장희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평소에 좀 모자 많이 착용하시나요?
네, 저는 모자 좋아해요.
아, 저.
햇빛이 여긴 세기 때문에 얼굴 안 타게 하려고 모자 많이 자주 쓰고 있어요.
아,
어울릴 만한 모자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 평소에 모자 쓰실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예, 예. 어, 아무래도 피부가 구릿빛이다 보니까 좀 은은한 색깔의 그 모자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죠.
네네. 아, 은은한 색깔.
네네.
아.
얼굴 색에 맞게 조금 은은한 컬러를 원하신다고 하셔서 두 개 다 조금 은은한 톤으로 골랐고요.
네네. 네네. 음.
레트로 크라운이라고 사람의 자기 두상에 맞는 모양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모자. 그리고 또 나일론 소재라서 뭐 빨리 마르고 가볍고 평소에 쓰기도 좋고 강습할 때 쓰기도 좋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레트로 크라운이라고 종이를 빼면 자연스럽게 무너지는. 아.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고급짐의 대명사죠. 이탈리아에서 온 까르비코 원단을 사용해서 냉감, 쿨링, 또 이 챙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 이제 자외선이나 뭐 이런 햇빛들을 좀 차단을 해주실 수가 있고, MLB 꼭 가고 싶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선택!
여기에 저희의 벌칙 유무가 달렸거든요.
아주 신중하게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신중하게. 네. 네.
하나, 둘, 셋. <laughs> 야. 네, 이렇게 양양편은 저 조민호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저 조민호와 중기는 모자가 필요하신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겠습니다. 어디서든지 불러만 주시면 찾아갑니다. 모자란 녀석들! 이.
저희 오늘 이렇게 세 분의 서퍼분들 만나봤는데요. 이 세 분의 서퍼분들 중에 베스트 드레서를 뽑아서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교환할 수 있는 뉴에라 풀세트 교환권 증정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하지만 이번엔 저희가 뽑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이번에는 모지리 여러분들의 추천을 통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댓글로 참여해 주시는데요.
댓글 써주신 분들 중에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특별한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